이천이십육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기 여명이에요. 아직 해는 안 떴고 한 오 분 정도 있어야지 해가 떠요. 해 뜨기 전에 이렇게 멋있는 장면이 펼쳐지니까 더 멋있죠? 어. 파도도 봐. 파도도 얼마나 이쁘게 치는지. 와, 여기 지금 해, 해돋이 보려고 많은 사람들이 지금 저 난리나게 많이 왔어. 여긴 지금 우리 집 앞에서 찍는데, 어, 저기도 봐, 저기, 저기. 와, 이거 다 담을 수가 없네. 엄청 많이 오고, 어? 여기도 많이 오고. 음, 지금 뭐 해보겠다고 난리가 났어. 여기다 또 이렇게 파도까지 쳐주니까 더 멋있네. 와, 와우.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야, 새해 소원 빌으려고 그냥 서울이고 대전이고 대구고 난리가 나게 오셨네. 엄청나게. 이 바닷가 없는 동네선 다 왔나 봐. <laughs> 아, 이쁘다. 이제 저기서, 여기서 이제 해 뜰 거예요. 이쪽에서. 여기가 이제 아주 겨울에 뜨는 해돋이 장소야. 음. 여기 지금 우리 민박집이에요. 아늑한 독채 민박. 이야, 진짜 해돋이 명소예요, 여기가. 어디 가서 이렇게, 이렇게 멋진 데를 편안하게 이렇게 방에서, 저기 계신 분들은 지금 방에서 봐, 지금. 다 방에서 나오지도 않고, 여기 나오지도 않고 여기서 방에서 본대. <laughs> 춥다고. 어, 이렇게 봐봐. 얼마나 좋은지. 춥다고 저거 비늘 쳐놓은 거야. 음, 야, 이제 여기서 이제, 와, 멋있다, 멋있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소원 이루시고요. 건강하시고요.